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종목은 코오롱티슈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오롱티슈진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모르는 분들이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. 이 코오롱티슈진은 제약 바이오 섹터로 분류되는 신약 개발사이고 상장 폐지 직전까지 갔다가 겨우 살아 돌아온 그런 종목이죠. 그러던 코오롱티슈진이 최근에 다시금 이슈가 좀 일고 있습니다. 바로 인보사의 부활. 지금은 이제 이름을 바꿔서 부르고 있죠. TGC. 네. 미국 임상 3상 투약 완료 소식과 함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코오롱티슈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뭐 어떤 회사에 관련한 세세한 파이프라인이나 재무 이런 것들보다는요, 지금 당장 우리가 매매하는 데에 있어서 좀 중요시 봐야 될 부분들만 짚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니까요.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코오롱티슈진은 2017년 11월에 상장을 했습니다. 당시 공모가는 27,000원, 시초가는 52,000원이었습니다. 상장 당일 약 2배 수준으로 시작을 했고요. 시총은 무려 3조 원에 육박했습니다. 당시 이 코오롱티슈진은 인보사라고 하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로 많은 관심을 받았었어요. 이 인보사의 타겟은 골관절염이에요. 골관절염이라는 거는 60세 이상 노인의 3분의 1 정도에 발생하는 질환으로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신약인 거죠. 한 번의 주사로 통증 완화뿐만이 아니라 기능 개선 효과까지 가졌다라고 발표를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요, 이 관절에 연골세포를 넣어서 이 연골세포가 생산이 되는 그런 방식? 네, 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런데 이 인보사에 문제가 발생이 된 거예요. 이 환자 투여 과정에서 이 약물 자체가 식약처에서 허가했었던 건 연골세포인데 이 연골세포가 아닌 신장세포인 것으로 확인이 된 거예요. 이 연골에서 유래한 세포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까 이 신장에서 유래한 암세포를 투약했으며 사람들은 이 암세포를 투여받은 사실에 충격을 받게 된 거죠. 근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, 이 환자한테 암세포를 투여했다라는 부분이라기보다는 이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연골에서 유래된 세포가 아니라 신장세포였던 게 문제가 된 거예요. 뭐 인보사가 효과가 없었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. 효과는 분명하게 있었는데 이 식약처에서 허가받지 않은 성분, 그러니까 이 암세포가 주성분인 약을 투여받았다 라는 사실을 들은 이 환자들이 혹시나 암이 생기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공포감까지 퍼져나갔었어요. 당시에 이거를 이 코오롱티슈진 측에서 알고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 그 진위 여부는 알 수가 없지만, 어쨌든 그로 인해서 2019년 3월 말에 이 식약처에서 인보사의 제조 판매 중지를 요청을 했어요. 임상시험부터 처방 투약까지 무려 11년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이 인보사의 안정성이 우려되는 부작용 보고 사례도 없었고 독성시험 결과도 별 문제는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안정성 측면에서는 큰 우려가 없는 것으로 판단은 됐지만 허가받은 주성분과 다른 성분이 확인된 거기 때문에 이 유통과 판매를 중단 요청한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코오롱티슈진의 주가는 엄청난 하락을 보였고요. 이후 식약처의 품목 허가 취소로 2019년 6월 거래 정지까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경영진의 횡령 배임 혐의도 함께 또 있었죠. 그리고 나서 이후에 2020년 4월 미국 FDA에서도 진행되고 있었던 코오롱티슈진의 인보사 임상 보류를 해제하고 이 코오롱티슈진은 미국에서 인보사 임상 3상 투약을 재개를 합니다. 그로 인해서 22년도 10월에 이 코오롱티슈진의 주식 거래가 재개가 된 거예요. 자, 여기까지가 지금 이 코오롱티슈진의 상장부터 거래 정지까지의 그 상황들 간략하게 좀 살펴본 거고요. 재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코오롱티슈진은요, 매출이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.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적자인 상황이고요. 사실 대부분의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그래요. 특히나 이 신약 개발을 진행하는 기업들의 경우에는 더 비슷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죠. 이 신약 개발을 해서 임상 진행을 하고 FDA 승인 허가를 받고 실제 이 의약품으로 제조해서 판매를 하기까지 이 과정에서는 계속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요. 게다가 이 과정에 소요되는 그 기간이 절대 짧지 않거든요. 평균 10년 이상이 소요된다라고 하죠. 하지만 이 코오롱티슈진은요, 부채 비율도 낮고 유보율도 꽤나 높은 편에 속합니다. 물론 이 코오롱 그룹의 유상증자 덕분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운영자금이 부족하다거나 자본 잠식 등으로 갈 일은 적어 보인다라는 거죠.
다만 매년 3월, 4월에 있는 이 상장 폐지 시즌은 조금 조심을 해야 돼요. 아무래도 자본 대비 매출액이 낮기 때문에 상폐 조건이 포함될 위험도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입니다. 게다가 이 코오롱티슈진이요, 지금 인보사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요. 원툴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꽤나 큽니다. 과거에 거래 정지뿐만이 아니라 이 상장 폐지 직전까지 갔었던 것도 다 이 인보사 때문이었는데, 혹시라도 또 논란에 휩싸이거나 아니면 뭐 임상 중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는 다시금 곤두박질, 아니 어쩌면 그냥 바로 상폐까지 직행을 할 수도 있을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뭐 이거는요, 아마 신약이나 암 관련 바이오 기업들 대부분이 비슷한 상황일 거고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도 우려가 있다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요, 이 코오롱티슈진이 그냥 마냥 나쁘기만 하다? 이거는 아니에요. 조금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자면요, 미국에서 큰 문제 없이 계속 임상이 진행 중이라는 거, 그리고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유래세포는 달랐지만 아직까지 뭐 부작용이나 다른 문제가 발생한 거는 없었다는 점, 그리고 효과가 분명하게 있었다는 거, 또 사업 매출은 좀 이렇게 엉망진창이지만 가지고 있는 현금은 꽤나 쌓여 있다라는 거, 요런 부분은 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. 자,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 거래 정지 당시의 주가가요, 16,050원이었고요. 거래 재개 후에 첫날 상한가, 그리고 이후 고점 24,500원을 만들고 그 뒤로 이렇게 쭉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자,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차트가 완전히 죽은 건 또 아닌 것 같죠. 자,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보사 사태 이후 품목허가 취소 이슈로 큰 하락을 맞은 가격이 여기 48,000원 라인대고요. 그리고 거래 정지 이전 지지 라인이 65,000원 구간대입니다. 자, 이 가격대는요, 만약에 이후에 강한 이슈가 붙으면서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될 경우 대략적인 목표가로 설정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가격대입니다. 자, 주봉을 보면은요, 여기 지금 2만원과 25,000원 사이 요 부근은 아주 강한 저항대로 보입니다. 거래 정지 부근 고점, 거래 재개 시점 고점, 이 가격대에 가장 많은 악성 매물이 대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만약에 이 부분을 뚫어주려고 하면은 이 이전의 악재들을 모조리 받아줄 만큼의 호재와 관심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유상증자나 이런 부분 등으로 인해서 가격 왜곡이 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거래정지 이전에 이 2만원대 구간일 때 시가총액이 약 1조 2천억 원이에요. 그리고 현재 시총은 1조 3천억 원. 거래 정지 때보다는 조금 높습니다. 이 코오롱티슈진이 품목허가 취소, 배임, 횡령 등으로 거래 정지 사유가 있었고 현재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됐거나 유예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시총을 기준으로 지지를 잡기에 꽤나 괜찮아 보이죠. 결론적으로는 2만원에서 25,000원 요 라인에 큰 악성 매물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구간을 돌파해 준다 라고 하면은 다음 저항대는 3만원 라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래 재개 이후에요. 이렇게 줄줄줄 흘러 내려버릴 줄 알았는데 그래도 나름의 지지선은 만들어준 그런 모습이죠. 하지만 그래도 여기 이 8,000원 라인대 여기가 뚫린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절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초반 쌍봉에서 13,000원 라인대 여기가 저항대로 작용을 합니다. 이후 쌍봉을 돌파하고 저점은 높아지면서 이 13,000원 라인대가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죠. 장기 이평 지지 이후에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요. 이 15,000원, 16,000원을 돌파하지 못했던 모습이 있습니다. 최근 쌍바닥 생성 이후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아무래도 여기 16,000원, 여기는 이제 거래정지라고 하는 중요한 의미를 포함한 가격대다 보니까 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거래량 그리고 상한가로 돌파하는 모습은 너무나도 유의미한 상승입니다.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시총과 주식수에 대비해서 그렇게 큰 거래량은 아니었다는 거. 요게 조금 아쉬운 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면요. 그만큼 강성주주가 많다는 거고, 부정적으로 해석을 한다라고 하면은 예상보다 강하고 신뢰있는 상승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겠죠. 어쨌든 거래 재개 다음날 거래량인 1,800만 주 이후 최대 거래량이니까요. 당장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면은요, 눌림을 기다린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15,000원에서 17,000원 사이 여기를 매수 기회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12,000원에서 13,000원 라인대는 손절 라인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조금 더 디테일한 대응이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전략 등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, 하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. 010-7913-1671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5번 또는 종목명 티슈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곧 여름 휴가 시즌이죠. 자, 제가 우리 여러분들 뜨거운 여름 시원하게 그리고 또 경비 걱정 없이 휴가 보내실 수 있도록 휴가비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수익 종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이 종목이요, 정말 좋은 종목이고 정말로 좋은 수익 안겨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거든요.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, 자, 다들 한 번 이상은 들어보셨을 거예요. 현재 탈탄소화를 위한 탄소 중립을 위해서 이 세계적으로 태양광, 풍력 등 재생에너지 생산량 증가를 위해 애쓰고 있죠. 그런데 이러한 재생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태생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바로 발전 장치를 자연 환경에 그대로 맡길 경우 과도한 전력 생산으로 인해 전력 공급망에 부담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수소입니다. 전력 수요 대비 공급이 많은 기간에는 남는 전력을 활용해 수전해를 해서 수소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이 수소는요, 에너지원이 아니라 에너지 운반체로 에너지를 장기간 대량으로 저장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러한 수소는 발전, 수송, 산업용 에너지, 열, 전력 등의 건물용 에너지, feedstock 등을 위해 활용될 수 있는데, 이 중에서도 가장 수소의 활용이 눈에 띄게 기대되는 부분은 바로 수송이에요. 이 차량 중에서는 대형 트럭, 버스에 수소에 직접 활용이 가능하고요. 항공기나 선박 이런 것들에서는 이 수소의 직접 활용이 제한적이기는 하지만 수소 기반 연료인 e-fuel이 주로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수소 경제가 확장되기 위해서는 결국 생산 부문의 혁신이 중요하죠. 연료전지는요, 전해질에 따라 명칭이 달라지고요. 작동 온도, 사용되는 촉매, 사용 가능한 연료, 발전 효율, 적용 가능 분야 등등 이 특성이 굉장히 상이합니다. 5대 연료전지 중에 보급률, 기술 및 시장성 기준으로 가장 유망한 분야는요, 이 고분자 전해질 연료전지하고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로 현재 업계에서는 이 두 개의 연료전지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놓은 이 첨부 자료를 보시면요. 이 두 가지 연료전지 중에 높은 발전 효율을 기반으로 한 SOFC의 시장 비중이 앞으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아무래도 이 SOFC는 대형 선박이나 항공기 등에서 보조 동력원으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. 물론 이 각 연료 전지마다 운영 특성이 명확하기 때문에요. 이 하나의 연료전지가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은 낮습니다. 오히려 각자의 특성을 살려 혼합 설치될 가능성이 더 높죠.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SOFC는 주목할 만한 수소 연료전지라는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할 점은요. 최근 들어 이슈인 AI 데이터 센터예요. 이 AI 데이터 센터 구축이 증가하면서 전력 수요 문제가 발생하고 있죠. 그래서 뭐 전선이나 변압기 뭐 이런 그 관련 테마주들이 들썩였던 거고요. 자, 만약 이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를 전력 공급망을 통해 감당하게 된다면 이 전력 공급망에 엄청난 부담이 가해질 겁니다. 최악의 경우에는 블랙아웃 사태까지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데이터 센터는 스스로 발전을 해도 화석 연료를 사용하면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되고요. 재생에너지 설비를 구축할 경우에는 부지 활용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데이터 센터는 주로 서비스 고품질화를 위해서 도심 근처에 구축이 되기 때문에요. 하지만 수소 연료전지를 활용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미 마이크로소프트나 에퀴닉스 등이 실제로 연료전지를 활용하고 있죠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. 이 수소 연료전지, 이 관련된 섹터가 좀 많이 어려운 섹터예요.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것에도 굉장히 많은 한계가 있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만 봤을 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아니, 그래서 됐고 종목이 뭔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수소 연료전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더 디테일하면서도 이해하기 쉽도록 자료를 따로 준비해 두었습니다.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무엇들이 있는지, 또 이 중에서 제가 꼽은 대박 수익 종목은 무엇이고 그 종목에 대한 매수 단가, 목표가, 대응 전략까지 다 준비를 두었어요. 자, SOFC 관련 대박 수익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. 하단의 전화번호 010-7913-1671 여기 전화번호로 숫자 5번 또는 대박이라고 두 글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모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